아주 달달하구만 이거. 스타드롭 먼저. 희귀. 또 이, 아, 초희귀. 또 백 개네. 또 초희귀. 아니, 나 뭐 저주에 걸렸나? 초희귀 백 개 해도. 아, 영웅. 아이고. 에픽. 또 에픽. 이백 개. 에픽. 오, 백 개. 나름. 피피. 또 에픽. 신화 한 번만 나오자. 오, 진짜 나오네? 근데 쓰레기가 나왔네? 초희귀가 진짜 많이 나오네? 망했는데? <laughs> 제발. 희귀가 와 이리 많이 나오노, 이제. 그래도 뭐 달달하네, 보상은. 영웅 한 번만. 영웅 제발 한 번만 떠, 영웅. 제발. 여기서 좋은 거! 행크? 오. 브롤런 좋아. 영웅. 오, 또 매직. 와, 벨! 아싸. 달달구리하다. 브롤러 두 개 얻었네. 끝. 뭐야. 어, 일곱 개. 네 개, 첫 번째. 첫 번째 끝났고, 두 번째는 세 개. 하나. 세 번째. 일곱 개. 어, 반짝이? 불 스킨이다. 북, 북유럽, 아, 뭐니. 북유럽의 침입자 불. 다음은 세 개. 빨리 넘어가고, 다음은, 오.
아, 이제 끝났네. 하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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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<laughs> 하지만 나에겐 바로 두 개가 남았다는 말씀! 이번엔 이거 메가 상자 먼저. 두 개. 어, 첫 번째는 괜찮아. 두 번째, 네 개. 세 번째, 다섯 개. 오. 펜. 다음. 오, 반짝이. 오, 사십이 개. 달달구리하다, 스타드롭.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, 열 개까지 뭐. 오, 전설. 제발! 쓰지도 않는 프랭크가 나오냐. 괜찮아. 괜찮아. 아직 많이 남았어, 근데. 이제 스무 개인가? 아무튼. 반은 더 남았겠지, 뭐. 두 개가 오늘따라 좀 안 나오네? 템 하나라도 얻은 게 어디냐. 이제 별로 안 남았을 것 같은데. 하나하나 신중하게 까자, 이제. 처음에 희귀 나오면 망해. 어, 망해. 망했어. 어? 왜 이래, 나한테.
와 그러니 나한테, 얘들아? 스타드롭 얘들아? 끝. 두 개는 좀 애매하게 나왔네. 팸, 어, 그래. 그래도 뭐, 본계에서 내가 얻은 게, 어, 여기 있다, 행크. 행크 있고, 또, 벨. 벨도 있으니까 뭐, 이 정도면 뭐, 나름, 응. 끝.